달랏은 두 달 동안 사상 최대 규모의 제9회 달랏 꽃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방 정부가 주관하고 2년마다 열리는 전국 및 국제 문화관광 행사는 달랏의 원예에 경의를 표하고, 관광과 무역을 촉진하며, 그 지역에 대한 더 큰 투자를 촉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2022년 축제는 11월 1일에 시작하여 12월 31일까지 계속될 예정이고, 베트남의 작은 파리라고 불리는 휴양도시 달랏 전역에서 많은 활동들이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예술꽃 공간, 음악 프로그램, 패션쇼, 열기구 축제를 포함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미스 어스 베트남 2022 대회 그랜드 파이널이 12월 30일 달랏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트 플라워 공간은 음력 정월 초하루인 2023년 1월 30일까지 운영되며, 뗏으로 알려진 구정을 축하하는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2023년 새해 전날 불꽃쇼도 열릴 예정입니다.